이번 영상은 다양한 인물들을 그려보고 그 인물에 대한 제 생각을 기록하는 영상입니다. 약간 독후감이랑 비슷한 개념으로요. 근데 이거는 책을 읽고 하는 건 아니니까 독후감은 아니고요. 그림을 그리고 난 후에 저의 감상, 도후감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첫 번째 도후감 영상인데요. 첫 번째 영상인 만큼 저에게 아니면 제 채널에서 가장 의미 있는 인물을 그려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선정한 첫 번째 도후감의 주인공은 제 채널에서 가장 많은 영상의 지분을 차지하고 있고 제 채널 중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침착맨님인데요. 제가 침착맨님을 자주 그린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잘생겼습니다. 보통 인물화를 그릴 땐 잘생긴 사람을 그리는 것이 그리기가 쉽습니다. 잘생긴 사람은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얼굴의 특징이 잘 보이기 때문에 이를 캐치해서 그려내는 과정도 훨씬 수월하죠. 침착맨님도 이목구비가 굉장히 뚜렷하시고 개성이 강한 얼굴이셔서 그림으로 표현하기가 너무 좋은 얼굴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지만 단순히 그냥 그리기 좋다는 이유만으로는 똑같은 인물을 네 번이나 그리긴 어렵죠. 저는 평소에 침착맨님을 굉장히 좋아하고 영상도 자주 시청하고 있기 때문에 침착맨님에게 느끼는 애정과 친근함 때문에 이렇게 많은 그림들을 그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도후감에서는 제가 침착맨님을 좋아하는 이유를 몇 가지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침착맨님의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말씀을 굉장히 잘하십니다. 이 말을 잘한다는 게 뭐 대충 아무렇게나 떠든다고 말을 잘한다 이렇게 표현하진 않죠. 말을 두서 있고 조리 있게 전달해야 하는 이야기를 청자한테 정확히 전달하는 것을 우리는 보통 말을 잘한다 라고 표현을 하는데, 침착맨님도 뭐 일부러 시청자분들 킹받게 하려고 일부러 못 알아듣는 척 하시는 경우도 있고 말을 일부러 이상하게 하시는 상황도 굉장히 많지만 평소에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 말을 굉장히 조리 있게 잘하시고 대화하는 과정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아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좋은 대화를 하기 위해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상대방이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그 상대방의 배경 지식 수준에 맞춰서 쉽게 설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상대방의 수준을 고려하지 않고 그냥 이야기하는 것은 소통의 과정이 아니라 일방적인 전달에 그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침착맨님의 영상을 보면 이 이야기를 하는 과정에서 이러한 부분들을 굉장히 신경 쓰고 이야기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새로운 주제나 어려운 이야기, 생소할 만한 이야기들도 시청자분들이 쉽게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도록 시청자분들이 알만한 이야기들을 가지고 와서 비유를 하면서 설명하시곤 하죠. 이러한 부분들을 보면 그 쉽게 설명하는 과정을 위해서 얼만큼 또 생각을 하고 말을 하고 계신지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네, 이러한 거를 확인할 수 있는 대표적인 영상이 약간은 뜬금없지만 침착맨 삼국지 영상입니다. 이 침착맨님은 정말 광적으로 삼국지를 좋아하시는데 이 좋아하는 것에 대한 애정과 이야기에 대한 완벽한 숙지 그리고 이해를 바탕으로 시청자들이 알아듣기 쉽게 다시 해석해서 설명해주는 이 삼국지 영상은 정말 명작 중에 명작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삼국지 하면 약간 어렵고 지루한 이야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침착맨님은 이 길고 장황한 스토리를 정말 재밌고 흥미롭게 풀어냅니다. 이 말하는 느낌은 거의 침착맨님이 옆에 가서 직접 보고 와서 설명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세요. 저는 삼국지를 그렇게까지 좋아하진 않지만 그 침착맨님이 하는 이야기를 듣다 보면 어느 순간 빠져들어서 진짜 한두 시간이 후딱 지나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점은 이 긴 이야기를 특별한 대본이나 자료 없이 그 자리에서 즉흥으로 풀어낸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침착맨님께서 올려주는 삼국지 영상은 영상 길이도 굉장히 긴데요. 편집이 돼서 올라오는 영상인데도 하나가 보통 한 시간은 거뜬히 넘어갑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점은 이렇게 긴 내용의 영상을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시청한다는 겁니다. 심지어 무려 다섯 시간이라는 엄청난 길이를 자랑하는 침착맨 삼국지 통합본이 무려 조회수가 천팔백만 회를 넘어서기도 했죠. 그만큼 침착맨님이 해주는 이야기에 많은 사람들이 매력을 느끼고 좋아해준다는 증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안 보신 분들은 짧게라도 한번 보고 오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침착맨님을 좋아하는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아는 것이 많다는 겁니다. 제가 말하는 이 아는 것이 많다의 개념은 똑똑하고 지식이 많다라는 느낌이랑은 조금 다른 느낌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문화의 홍수 속에 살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다양한 문화가 쏟아져 나오던 어떤 시대 안에 살았었다 라는 의미로 사용을 하는 말인데요. 침착맨님은 이 문화의 홍수 속에 살았던 사람이다 라는 느낌이 되게 강하게 드는 사람입니다. 특히 만화나 영화 뭐 이런 미디어에 관련한 문화들을 많이 접하시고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게임도 좋아하시고요. 사실 뭐 이러한 미디어 문화에 크게 관심이 없는 분들이라면 그게 뭐 대단한 거라고 좋아하는 이유가 되냐 싶으실 수도 있지만, 저는 어렸을 적에 무언가를 보고 느끼는 이 미디어 문화에 대한 경험폭이 넓은 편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 그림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무언가를 창작하고 표현하는 과정에서 이러한 시각적인 그리고 다양한 이야기에서 오는 경험, 그러한 경험 부족에서 오는 창작의 한계가 느껴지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성인이 된 이후에 어릴 때보다 더 많은 미디어 문화를 접하려고 노력하고 시도하는 중입니다. 그렇다 보니 문화의 홍수 속에서 다양한 문화들을 직접 학습하고 경험한 침착맨님이 다양한 경험들을 토대로 또 새로운 문화를 이해하고 그리고 다양한 이야기를 전달하는 그 모습이 너무 멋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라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침착맨님을 좋아하는 이유는 바로 주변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 때문인데요. 사람의 성격을 제대로 확인해보기 위해서는 평소에 가족을 대하는 태도를 확인해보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가깝고 편한 관계인 가족을 소중히 대하지 못하는 사람은 주변의 관계가 편해졌을 때도 관계를 소중히 다루지 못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그런데 침착맨님은 평소에 가족분들을 굉장히 잘 챙기십니다. 뭐 평소에 방송에서 종종 사모님이 출연하시거나 언급이 나오는 부분들을 보면 사모님께 굉장히 애정을 담아서 이쁘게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그 사모님에 대한 애정을 숨기지 않고 표현하는 모습도 진짜 상남자 그 자체이시고요. 그리고 요즘에 영상에는 자주 등장하진 않지만 침착맨님의 영상에 따님 소영이가 자주 나오곤 했었습니다. 예전에. 그 영상들을 보면 딸 천재의 모습을 자주 보여주긴 하시지만 이러한 가운데서도 소영이가 아빠를 정말 좋아하는 걸 보면 평소에 침착맨님이 소영이를 얼마나 아끼고 잘 챙겨주셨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침착맨님이 굉장히 바쁘신데도 그 바쁜 와중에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자주 갖는 모습을 보면 정말 멋진 남편이자 아빠임을 알 수 있죠. 이런 모습들을 느끼기 좋은 영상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침착맨님 영상 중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영상입니다. 바로 소영이의 생일 카드를 직접 만들어주는 영상인데, 일단 딸을 위해서 생일 카드를 직접 만든다는 것 자체가 이미 sweet함이 넘쳐 흐르는데 그 카드 만드는 과정을 보면 침착맨님이 그 소영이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도 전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좋아하는 것들을 직접 그려서 카드를 만들어줍니다. 근데 이 모습이 되게 마음이 따뜻해지고 힐링이 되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침착맨님을 좋아하신다면, 아니면은 그냥 이런 느낌을 느껴보고 싶다면 이 영상도 한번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어쨌든 카드 만들기 영상 이외에도 침착맨님이 가족분들과 함께하는 영상들을 찾아보면 정말 좋은 사람이다 라는 걸 단번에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물론 통천님이랑 함께하는 영상은 제외입니다. 어쨌든 우리가 침착맨님을 사랑하는 이유는 정말 많지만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여기까지만 풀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침착맨님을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한번 침투부 좋아하시는 분들 모여서 주접 한번 떨어봤으면 좋겠고요. 이 영상이 침착맨님에게 닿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럼.